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훈입니다.
안녕하세요, 마왕입니다.
좋아. 그럼 네, <clears throat> 오늘 읽어볼 거는 <laughs> 오늘 읽어볼 건 아니지, 제가 처음 읽어보는 건데, 아무튼 오늘은 제가 뭐 공포 특집이라고 해가지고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한번 해봤는데, 2013 전설의 고향에 있는 16화 마성터널 귀신, 잠깐 그 16화 마성터널 귀신 있잖아.
음.
그 저번에 있었던 2012년 그 미스터리 단편에서 16화가 그 검색어 1회지 않았나? 한번?
아마 호랑 작가가 하는 게 16화 그때는 옥수역 귀신인가.
옥수역 귀신.
어쨌든, 자, 그럼 봅시다.
옥수역 귀신 말고 다른 것도 있던데. 일단 자, 마성터널 귀신 글 그림 호랑. 어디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이다.
여자 목소리를 내야 돼.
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이다. 나는 홀로 고속버스를 타고 고향에 내려가고 있었다.
하지 마.
알았어. 그냥 네가 해라. 자, 알았어.
아, 나 안 할래. 네가 해.
내가 할게. 버스에는 10명이 채 안 되어 보이는 승객들이 듬성듬성 앉아있었다. 버스가 터널을 진입하고 주변이 어두워지자 오랜 귀향길
자, 이제 검색.
뭐야 이거? <laughs> 갑자기 화면이 까매졌어. 아, 무서워. 몸이 많이 지쳤는지 이내 잠이 들었다. 아, 몰래.
아, 괜찮아. <laughs> 아직 볼 수 있어. 아직까지는.
얼마간의 시간이 지났을까? 나 눈을 뜨고 창밖을 보니 아직도 붉은 빛의 터널이 있었고 차가 계속 달리고 있었다. 꽤 많은 시간이 지난 느낌이었기에 <laughs> 참 당시에 나는 아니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했다. 아이고, 뭐 공포 애도 이렇게 웃고 있지.
그런데 아무리 오랜 시간 동안.
아무리 오랜 시간이 지나 터널 끝이 보이지 않았다. 오, 좋은데? 난 솔직히 터널 안에 오래 있으면 뭔가 좋더라. 아, 진짜 무서워 근데. 아, 안 볼래.
안 돼.
마치 다른 세계의 공기가 나를 감싸고 있는 느낌과 이상한 위화감이 들어 서로 듣기 시작했다. 아, 무서워.
<laughs> 진짜 소름 돋을 것 같아.
아, 진짜 무섭다. 야, 이거 보는 사람이 더 무섭다 지금.
빨리 봐.
그래픽 처리된 그림 주제. 왜 이렇게 무서워? 나는 몸을 차의 복도 쪽으로 기울이며 내부를 살펴봤다. 승객들 모두 자고 있는 듯 누워있으나 의자의 등받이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았다. 고개를 <clears throat> 그냥 남자 목소리겠다. 고개를 돌려 뒤쪽을 보자. 아! 아! 뭐야 이거?
시체잖아, 이 바보야.
왜 시체가 저기 있는 건데? 몇 명의 승객이 몸에 깊은 상처를 입고 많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다. 뭔가 큰 사고가 난 생각이 든 순간 텅. 옆쪽 승객이 이상한 소리가 나서 달렸다.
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따!
안 돼.
텅! 어?
어? 장미칼이다.
식칼을 들고 장미칼을 들고 오는 바로 그는?
아씨.
나 소리 안 나왔어.
아, 진짜 무서워. 이때도 잠깐 기억나지 않는다. 내 몸에 묶인 안전벨트 풀기 위해 손톱이 부서지도록 버튼 눌러대면, 야, 저도 충분히 무서운데 또 뭐가 무서울게 하려고 지금 스크롤이 반밖에 안 남았어. 반이나 남았어. 이상하게도 안전벨트 풀리지 않았다. 아씨.
아?
아! 아, 소름 돋아. 콰직. 그 아이의 칼은 내 허벅, 내릴 꽂고 나는 타는 듯한 통증을 느끼고 정신을 잃었다. 뭐 어보미네이션이야. 왜 식칼을 들고 난리야.
장미칼이 요즘 유명하잖아.
정신을 차리라. 정신을 차리자. 아, 욕하는 줄 알았다. <laughs> 정신을 차리자. 병실이었다. 아, 욕하는 줄 알고.
병실이었다.
큰 사고가 난 모양이다. TV에서도 이 사고에 대해 연예 보도했다. 마성터널에서의 고속버스 충돌 사고.
고속 충돌 사고.
운전기사를 포함해 8명이 죽고 나와 다른 사람, 응? 다른 사람?
다른 한 사람.
다른 한 사람 누구지?
몰라.
사람 많이 살아남았다. 설마 그 한 사람이, 설마. 나는 다리에 큰 중상을 입고, 자, 허벅지 아, 여기 허벅지구나.
응.
그래서 허리랑 허벅지랑 헷갈렸지 순간. 머리를 다쳐 이틀간 의식을 잃었다고 한다. 큰 사고였지만 안전벨트 덕에 튕겨나지 않아 목숨을 건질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. 이 안전벨트 광고네. 그래도 안전벨트 절대 안 매.
광고네.
이러면서. 의사와 간호사들, 조사 나온 경찰들에게 그 아이에 대해 말하였지만 누구도 내 말, 야, 아직 스크롤 많이 남았어. 무서워. 스크롤 진짜 많이 남았어. 누구도 내 말을 듣지 않았다.
쩝쩝.
뭐야? 아, 뭐야 이건 또. 맞다. 살아남은 다른 한 사람은 아직도 의식불명 상태이다. 내 옆에 병실에 누워있다고 한다. 어쩌면 그 사람은 내가 본 것을 보지 않았을까? 아, 이어폰 뺄래. 이어폰 뺄래. 헤드셋 뺄래. 아, 됐다.
<laughs> 왜 헤드셋을 빼?
뭐야? 끝이야? 다행이다. 무서운 거 안 나와서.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석성산에는 광해군에게 역적으로 몰려 참수당하기 일가가 매장되어 있다. 매장되었다.
응, 매장됐다.
이 중에는 갓 말을 익힌 어린아이도 있다고 전해지는데 반쯤 썩은 시체의 모습을 한 아이의 원혼이 수시로 마을 내려와 수십 명의 왜? 왜?
복수지, 복수. 너도 죽어봐라, 이거지.
아, 잠깐 이상한데. 아, 예를 들어서 제가 귀신이야.
응.
제가 이제 어떤 사람 죽였어. 근데 그 죽인 사람도 귀신이 되잖아. 둘이 만나면 뻘쭘하지 않을까?
응. 아니, 뭐,
그럴 것 같은데 왠지.
안 만나면 되지 뭐.
아, 그런가? 하긴 광해군 따위. 난 광해 영화 재밌던데.
광해 재밌어.
근데 광해군은 별로야.
아, 근데 진짜 무섭다.
아, 진짜 난, 아씨, 뭐야 이것도. 성능을 계속 향상시킨대.
두 번, 그거, 지금 그거 플래시 때문에 그럴걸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근데 끝까지 봐야지, 이제.
이를 전해들은 광해는 일가를 매장한 곳에 큰 바위를 올려두었고, 그 뒤, 그건 뭐야? 광해는 아직도 살아있어, 그럼?
아니지? 그냥 그때 했다고.
아, 그 뜻이구나. 그러니까 그 당시 때 이렇게 막 뭐지, 광해가 그 사람 죽이고 난 다음에 그 영혼이 원형이 나와가지고 막 애들 다 죽이고 하니까 광해가 와가지고 다, 그 바위를 덮었어. 근데 광해 죽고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현대화가 돼가지고 1994년도에 터널 뚫려가지고 저 바위도 함께 뚫렸다는 거구나.
응.
그럼 이해가 된다. 개통되었다. 어제 또 무서운 거 나오지 마. 또 무서운 거 나오지 마, 제발. 아, 헤드셋 벗을래. 헤드셋 벗을래.
이러지 마, 제발. 이러지 마, 제발.
아, 다행이다. 뭔데 이거? 아, 근데 여기서 제일 쫄았다. 더 엔드. 호랑 작가님 작품 어티 나올 것 같아서 <laughs> 손도 확인하는 분 좋아요 눌러주세요.
진짜, 호랑 작가, 대박.
네, 그럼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꼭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게 진짜 완전 걸작입니다. 물론 저처럼 무서운 걸 싫어하는 사람들에겐 그냥 망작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진짜 이게 뭐지, 그래픽만 가지고 만들었다는 거 보니까 순간 저도 웹툰을 그릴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.
이러지 마, 제발.
<laughs> 아, 그래?
저거, 밑그림 있다고.
<laughs> 네, 그럼 봐주신 여러분들 진짜 감사하고요. 다음에 진짜 계속 본다.